영이이팔이 정답입니다. 영 점 영이이팔. 자, 과거 자료에 따르면 객실 삼백삼십육 개의 이, 이, 삼백삼십육 개가 있는 어느 호텔에서 객실을 예약한 사람이 예약을 취소하거나 실제로 호텔에 오지 않을 확률, 오지 않을 확률이 이십 퍼센트다. 백분의 이십, 오분의 일이다. 자, 이 호텔에서 어느 날 사백 개 객실을 예약받았을 때 객실이 부족할 확률을 표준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여라 라고 했네. 자, 예약을 받았어. 예약을 받았을 때 사백 개의 예약을 받았을 때 여기서 오지 않는 사람의 수, 횟수, 사람의 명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두면 이해돼? 그때 확률, 오지 않을, 취소할 확률이 오분의 일, 취소할 사람의 수를 x라고 두는 거지. 그랬을 때 객실이 부족할 확률은 취소한 사람이 몇 이하면, 지금 삼백삼십육 개밖에 없으니까 사백 개에서 삼백삼십육을 빼준 사, 구, 육. 취소한 사람의 수가 육십사 개보다 적으면, 육십사 개랑 같으면 딱 삼백삼십육 개니까 얘보다 작으면 뭐다? 객실수가 부족하다. 육십삼 명이 취소하면 한 명이 못 들어가잖아, 사백 명 중에. 이해했어? 그래서 얘일 확률을 구하라 라는 거지. 는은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상관없다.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는일 때 확률은 영이니까. 이해했니? 그러면 얘는 이항분포를 따를 때 n이 충분히 크면 정규분포를 따르니까 둘 곱하면 팔십, 팔십 곱하기 오분의 사, 오, 일은 오, 육에 삼십. 그러면 육십사니까 팔의 제곱. 그래서 얘를 정규, 표준정규분포를 따르게끔 바꾸면 육십사 마이너스 팔십 나누기 팔 해주면 P, Z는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요 넓이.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는 영 점 오에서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 영 점 사칠칠이를 빼주면 영 점 영이이팔이 된다라는 거죠. 됐어요? 이해했니? 응. 오케이. 채점할게요.